첫째는 약물 중독 환자들을 치료 상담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이제 그 영어로는 SUD 프로그램이라고 하거든요. Substance Use Disorder, 그런 문제가 있는 사람들인데 술이나 마약 중독 이렇게 이제 빠져 있는 그런 환자들을 이제 치료하는 기관이고, 또 이제 더불어서 저희들이 이제 mental health 프로그램도 이제 아울러 병행합니다. 그래서 정신 건강에 이제 그 어떤 장애가 있고 문제가 있는 그런 분들을 이제 상담을 하게 되고, 그리고 problem gambling, 또 gambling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분들, 그런 것들을 이제 주정부의 기금으로 주로 이제 그 저소득층 메디케이드 이제 holder들이 이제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또 뭐 기자님도 알다시피 마약 중독이라고 하는 것은 비단 어떤 신분이나 어떤 그런 사회적인 지위나 또는 소득 계층에 따라서 그렇게 나눠지는 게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의 소득에 따라서 또는 income에 따라서 또 commercial insurance 가지고 있는 분들은 commercial insurance를 통해서 저희들이 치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프로그램은 비영리 단체로 출발한 것은 2003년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2003년에 워싱턴주 킹카운티에서부터 이제 발족이 됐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프로그램을 상담가로서 이제 활동을 시작한 것은 1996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프로그램을 이제 만든 목적은 제가 Korean American으로서 이제 디렉터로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아무래도 제가 한인이기 때문에 우리 한인 사회에 보다 적극적으로 저희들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인 가정을 도와주고 또 한인들의 1세들의 어떤 술 문제, 그리고 또 2세들의 마약 남용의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내재되어 있는데, 그것이 문화적으로 상담 치료를 이제 우리 문화에서는 굉장히 그 거부감이 있고, 특히 뭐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스티그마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수치심이라든가 어떤 창피함 이런 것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참으로 드러내놓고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드물죠. 다른 민족과 비교해서도 월등히 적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상담의 문턱을 낮추면서 또 한인 문화에 보다 친근하게 접근하면서 우리가 기여할 것인가, 그런 측면에서 이제 시작이 됐죠. 그러나 이제 지금 현재 보통 이제 클라이언트의 비율로 본다면은 다른 다민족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는 한인 비율은 굉장히 낮고, 그리고 거의가 음주운전이나 또는 어떤 가정폭력이나 이런 걸 통해서 법적으로 이제 제지당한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자발적으로 volunteer로 오는 분들은 이제 적다고 볼 수 있죠. 첫째는 기본적인 교육을 통해서 환자가 자기 자신이 중독의 문제가 무엇인가를 교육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무조건 당신 중독의 문제가 있어 뭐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보통은 그 술이나 마약을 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자기들한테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좋다라고 하기 때문에 하는 거고, 그것을 갑자기 그것을 죄악시하거나 또는 범죄시하거나 또는 정신 이상적으로 어프로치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절대 이제 좀 금물이고, 첫째는 우리가 그 motivational interview를 통해서 스스로가 거부감 없이 상담가하고 자신의 그 어떤 모든 내면의 문제들을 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됐을 때 이제 저희들이 기본적인 알코올 마약에 대한 그 소양 교육을 이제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정신적인 문제라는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 어떤 그 brain disease, 사람의 두뇌를 통해서 이게 역기능적으로 얽히면서 자신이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러한 medical necessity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분명히 이렇게 명확하게 보여줄 때 이제 사람들이 점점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걷어낼 수 있죠. 그러면서 이제 그 bio, psycho, socio 측면 세 가지 측면에서 저희들이 이제 그 진단을 하고 또 그리고 임상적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예, 물론 가정 그 모든 그 한인 가정, 특히 한인 가정들에서 보면은 자신의 그 배우자들의 술 문제, 자녀들의 마약 남용의 문제를 가정의 비밀로 가정사로 이렇게 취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스스로들 이걸 좀 극복해보고자 하는 노력들 속에서 살지만 이것이 무용지물이라는 것을 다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일생을 통해서 어떤 스트레스와 갈등을 계속 가지고 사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가정이 결과적으로는 파탄 날 수가 있고 결혼 생활에 이제 결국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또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자기 인생을 일찍부터 포기하는 이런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프로그램에서 좀 이렇게 좀 찾아보시고 귀를 기울여서 아, 이거는 어떤 의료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 되고 이거는 가정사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하나의 의료적인 문제다. 그런 측면에서 좀 이거를 극복하고 개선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좀 상담센터에 문을 두드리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결국은 좋아지고 개선되는 거지, 이것이 노출되고 자기 자신의 가정이 수치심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저희 이제 저희 policy procedure에서 가장 중요시한 워싱턴 주정부의 DSHS의 requirement를 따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 그거에 대해서 어긋나면은 저희들이 이제 면허가 취소가 되고 또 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가 없죠. 그래서 환자들의 그 개인 비밀 정보의 조항은 연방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보장돼 있고 그것들을 철저히 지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중요하고, 물론 이제 그 미국에서도 많은 환자들이 결국은 이 중독의 문제는 자신의 그 개인의 비밀의 문제로 역사적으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 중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들을 거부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비밀이 이게 누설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연방정부에서 이 중독 치료는 분명히 이 개인 비밀의 보장을 법적으로 보장해 줘야지만이 환자들이 안심을 하고 올 수 있다. 만약에 이 treatment center에 와서 자기 자신이 treatment center로 인해서 비밀이 누설됐다. 이렇게 되면은 법적으로 자기 자신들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고 형사상 민사상 소송을 할 수 있다라는 권리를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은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이제 저희 에이전트가 이제 두 군데가 있습니다. 타코마하고 저쪽 린우드에 이제 똑같은 어떤 규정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이제 타코마에 이제 연락할 수 있고 또 린우드로 연락할 수 있습니다. 타코마는 전화번호가 253 302-3826으로 전화해 주시면 저희 한국인 담당 직원, 상담가들이나 직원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고요. 그리고 린우드 프로그램은 776-1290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저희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모르실 것 같기는 한데, 그러나 알게 모르게 이제 광고나 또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홍보가 됐습니다만, 좀 너무 거부감 갖지 마시고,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다른 민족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저희들이 Korean American으로서 한인 디렉터로서 자부심을 갖고 우리 한인 사회를 대표해서 주정부의 그 정책이나 또는 그들의 requirement를 이제 준수하는 공공기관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 한인들에게 다른 민족들이 오는 것보다도 이게 인종차별이라고 볼 수 있, 역차별이라고 볼 수 있지만 저희 직원들은 한인들이 오시면 각별히 신경 씁니다. 각별히 신경 써서 정말 이민사에서 말설고 낯설고 안 돼서 대우 못 받고 서러움 받는 그런 언어 장벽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너무나 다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을 주인으로 모시고 오시면은 절대적으로 신분 보장과 함께 그 가족의 문제를 내 문제로 함께 고민하고 치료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문제든지 술, 마약 또는 gambling의 문제 또는 정신건강의 문제 또는 가정 안에서 가정폭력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노크해 주십시오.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능력 있는 분들은 이제 자기가 payment plan을 통해서 할 수 있지만 비용에 대해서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들이 여러 가지 contract이 있고 보험이 있고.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와.com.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